남들과는 다른 취미를 꿈꾸고 계십니까?
양!
남양주 시민난다 시어터에서 시민배우 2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남양주 시민이라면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고요.
네.
그 특별한 무대에
추.
주인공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니, 무슨 모노드라마를 찍는 줄.
이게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뭐 우리가 지금 말려 들어간 것 같아요, 뭔가. 남양주시의 시민이자 시민 배우로도 활동하는 두 분의 얘기를 좀 더 들어보고 싶은데, 남양주 시민 난다 시어터 시민 배우단은 어떤 단체입니까?
네.
저희 남양주 시민난다 시어터는 남양주 다산아트홀에서 2020년에 시민 배우를 모집을 했어요. 네, 그래서 다산아트홀에서 주최하는 연극 문화 공연 체험 사업의 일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영광스럽게 저희가 거기에 일기 배우로 네,
그래요.
아,
네.
우리 이진우님은 시민 배우에 지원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세요?
네, 한참 무료했던, 그래서 재밌는 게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던 그때 그 문자가 왔습니다. 그 문자.
어떤 문제요?
시민 배우를 모집한다는 문자가 왔는데요.
아,
그 문자 내용이 아까 말씀하신 그 오디션 방식이 애국가를 낭독하여 오디션에 지원하는 거예요.
애국가요?
네. 그래서 애국가는 불러만 봤지 낭독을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 낭독을 해보니까 왜 가사로만 불렀던 거와는 다르게 그 한 마디 한 마디의 그 애국가의 뜻을 이렇게 곱씹어 보면서 얘기를 해보니까 되게 또 없던 애국심도, 없진 않았지만 <laughs> 없던 애국심도 생겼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생기겠네요. 어, 그래요. 왜 그 문자 저한테 안 왔죠?
남양주 시민에게만 왔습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예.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백? 아니,
그다음에
하나님이 보호하사.
중전 배고프고.
아, 이렇게 해서 뽑히셨군요.
<laughs>
아, 궁금합니다.
네, 네.
그 오디션 현장도 참 궁금한데.
아, 몇 명이나 지원했을까?
아마 1,000명쯤 했을걸요. <laughs>
그래요. 성승제님은 시민배우에 어떻게 지원하게 되셨습니까?
제가 대학 때 사실은 연출을 했어요. 마당극 연출. 마당극 연출을 했는데 이제 뭐 열심히 이제 배우들 막 다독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공연을 하나를 딱 올렸는데 그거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공연을 딱 올리고 사실 무대에 가장 그 꽃은 배우잖아요.
오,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배우들이 막 뭐 꽃다발 받고 막 이러고 무대가 다 빈 거예요.
예.
근데 제가 그 텅 빈 그 무대를 보는데 왠지 모르게 눈물이 쭉쭉쭉쭉 흐르면서 아, 나도 살면서 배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오.
아, 근데 딱 이게 된 거죠.
야, 그 꿈이 이루어졌네요.
네, 너무 감사하죠.
예.
네.
어.
<laughs>
지난해 첫 공연을 성공리에 마쳤다고요?
네.
오,
<laughs>
아.
그 어떤 내용의 공연이었습니까?
저희가 그 대부분이 그 중년 여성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일기 시민 배우들의 그 연령대라든지 성별을 고려해서 그 약간 그 중년 여성들이 겪게 되는 일상의 에피소드를 4개로 나눠서 그 옴니버스 형식으로 구성을 해서 네.
재밌었겠다.
옴니버스.
네. 그래서 안녕하세요, 솔당입니다.
애기 사랑해. 오빠 내일 또 올게.
그다음에 내 삶의 아메리카노, 그다음에 작은 행복, 그다음에 요정아 너도 하고 싶은 거 해.
멀티맨이 나가고 문정이 바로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요 4가지, 예, 요 제목의 극을 낭독 공연으로 올렸어요.
오, 훤칠해라.
저도 연기를 했었던 사람이지만 두 분은 지금 처음 연기하시는 거잖아요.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표정도 그렇고 목소리도 그렇고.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작년 공연 일부 내용을 저희가 한번 호흡을 맞춰서 낭독을 해보라고 이렇게 대본을 <laughs> 주셨는데 <laughs> 정말
와, 영광입니다.
야, 이거
이게 연기한 지 오래돼서 이걸 막 떨리는데요.
<laughs>
<laughs> 그리고 우리 연출님 그러면은 시작을 알리는 큐 사인을 주시겠어요?
턱도 없이. 예.
아, 그럴까요, 제가?
네.
자, 큐.
한강이 보이는 풀숲 사이로 솔당 공인 중개소라는 팻말이 보인다. 빨간 무당벌레인 솔당과 느끼하게 생긴 주황 무당벌레가 진딧물을 마시고 있다.
너무 느끼하시다.
오빤 우리 애기랑 더 있고 싶은데. 아, 손님 몇 시에 온다고?
아, 10시에 온다 했으니까 30분 정도 남았네.
어, 그럼 애기야 잠깐만. 아, 그럼 오빠 한 잔만 더 주라. 어?
솔직히 말해. 나 만나러 오는 거야? 진딧물 마시러 오는 거야?
짠.
손님 오셨다, 손님.
어이구, 못 살아. 얼른, 얼른 가. 네, 들어오세요.
아, 애기 사랑해. 오빠 또 올게.
<laughs> 안녕하세요. 혼치레라. 서울벌레들은 남자건 여자건 모두 멋지고 예쁘네요. 아이고 뭐냐, 내 정신 좀 봐. 곰비, 이 지지배야, 얼른 안 들어와?
띠 들어왔잖아. 소리 좀 그만 질러, 귀 아파.
아유, 이 지지배가 그냥.
저 차는요? 진딧물차 괜찮으세요?
아, 친절도 하셔라. 저희는 잡식이라 아무거나 괜찮아요.
엄마, 품위 유지.
알았어, 알았어.
솔당은 진딧물차 두 잔을 내어주고 파일 하나를 펼쳐 보여준다. 파일엔 한강 부동산 자료가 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야,
아, 재밌네요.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머,
야, 요거.
<laughs>
세상에.
아, 시민배우단 활동을 하는 분들은 몇 분이나 되시고 또 어떤 분들입니까, 거의?
저희가 총 1기 분들이 14분 계신데요.
네.
아,
일반 시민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무대에 서보신 분들도 있으시고 한 번도 무대에 서보시지 않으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당연히 뭐 무대 안 서보신 분들은 마음이 떨리고 또 무대에 서보신 뭐 예를 들어 성악하신 선생님도 계시고 뭐 음악하신 선생님도 계신데 또 다시 무대에 서니까 또 떨리고 그래서 다들 정말 열정이 정말 가득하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참 공연하면은요 재밌는 에피소드도 많고 정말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저희가 처음 만날 때부터 마스크를 쓰고 만났거든요.
네.
<laughs>
그러고 계속 마스크만 쓰고 있다가 이제 본 공연 때 이제 방역 수칙을 지킨 그 아래에서 다들 마스크를 벗고 공연을 올렸는데 그때 다들 못 알아보는 거죠.
네. 네. 네.
누군지 <laughs> 누구시죠? 하고 <laughs> 그랬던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가려야지 알아보는 거예요?
네.
아유, 정말 웃프네요.
<laughs> 정말 다르더라고요.
<laughs> 네.
네.
첫 공연 후 어떤 느낌이셨어요?
저는 사람이 꿈은 꿀 때도 아름답지만 그 꿈을 이루고 났을 때도 그 이루고 났을 때의 그 사람의 그 모습도 너무나 아름답다는 거를 이번 일기 시민난다 시어터 공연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네. <laughs> 제 얼굴에서 좀 빛이 나지 않나요?
그렇구나. 빛이 나고요. 아우, 정말 배우의 얼굴을 가지셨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너무 늦게 데뷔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올해는 어떤 공연을 준비 중이십니까?
남양주에 리멤버 1910이라고 이석영 선생님, 그 독립운동가 이석영 선생님의 애국심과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기념하기 위한 그 복합 문화 공간이 생겼는데요. 그 안에 카페도 있고 전시관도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카페를 배경으로 저희가 각 그 드나드는 손님들이 기억이란 주제를 가지고 이제 그걸 올리게 됐습니다.
네.
근데 좀 작년과는 다른 거는 정극으로 저희 일반 공연 있죠?
네. 오.
연극 공연 정극으로
오,
네.
저희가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저도 남양주시에 이렇게 시민배우단이 있는 줄은 처음 알았는데 이 공연 보시는 분들이 많은 도전과 자극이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더 좋은 활동을 해주실 거죠?
이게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낭독극, 그 다음에 이제
아, 그렇지.
네.
정극을 했으니까 좀 더 저의 역량을 키워서 다음에는 그 정말 희곡의 뭐 대표 작품들, 뭐 맥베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언젠가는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꿈을 가지고
오.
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있습니다. 네.
오.
우리 성 배우님.
네, 지금 저희가 이제 1기고요. 그다음에 올해 지금 2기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남양주시 시민이라면 누구나 네, 도전할 수 있으니까 꼭 저희와 함께 꿈을 이루는 그런 멋진 모습 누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지금 허참 선생님도
남양주 도전하시.
그래요.
남양주시니까 배우 오디션 도전하는
<laughs>
우와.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어떤 걸로 하는지.
아,
그 동해물과 백두산이 이걸로 하면.
아니 일기생은 그럼 언제서 언제까지 하고 끝입니까?
아니요, 저희는 이제 저희대로 이어가는 거고요.
계속 이어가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야, 앞으로 대단원이 되겠네.
그러네요.
올해도 더 좋은 공연을 통해서 더 멋진 도전의 기쁨을 마음껏 누려보시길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